내년에 결혼을 앞둔 꿈 많고 자신의 미래를 그리면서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살던 20대 꽃다운 아가씨입니다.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이 아이가 얼마나 원통하고 억울할지 저는 부모로서 가늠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왜 우리가 이 아이들에게 이런 꿈을 다 망쳐버리게 한 겁니까? 저는 이 대한민국의 청년들에게 얼굴을 들 자신이 없습니다. 우리 기성세대들이 이 아이들에게 꿈을 짓밟고 이 아이들의 삶을 무참히 짓밟았습니다. 정말 여당의 유가족에 대한 발언 및 처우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합니다. 권성동 의원의 세월호의 길을 가지 말라거나 이태원 유가족들의 슬픔과 아픔을 정쟁이라고 표현하는 것에 대해 깊은 분노를 금치 못하겠습니다. 도움이 절실하고 힘도 없는 유가족들을 왜 자꾸 반정부 세력처럼 몰아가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정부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에 대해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유가족들끼리 서로를 위로하고 치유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과 온전한 추모를 받고자 하는 유가족들의 단순한 요구가 그렇게 정부에 부담을 주는 무리한 요구인지 묻고 싶습니다.